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너무 반가워요. 어머, 어머, 뜨고 있어. 너무 신기해. <laughs> 민지 언니. 민지 언니 뒤에 있는데? <laughs> 민지 언니. 어? 민지 언니 같은데? 아닌가? 어머, 안녕하세요. 너무 반가워요. 다들 저녁 드셨나요? 너무 일찍인가? 5시면 너무 일찍이겠다. <laughs> 저 지금 하니 언니 옷을 입고 있는데 조금 추워가지고 근데 되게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Hi! Hey! <laughs> 어떡해. 멤버들 중에 마지막으로 콜하는 건데 그래서 와, 제가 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멤버들이 앞에서 너무 너무 쿨하게 잘해줘서 많이 부담이 되고 떨렸는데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요. 막상 같이 이렇게 대화하니까 너무너무 너무 기분이 좋고 진짜 신난다. <laughs> 우와! 오늘 날씨가 조금 우울하죠. 아, 우울하기보다는 약간 비가 오니까 조금 여름인데도 저는 왠지 비 오면 약간 춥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다들 따뜻한 거, 맛있는 거 저녁 먹고 드시고, 네, 다들 행복하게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남은 하루를 즐겁게 보내주시길 바래요. 네, 우리 내일도 만날 건데 만날 예정이에요. 내일도 라이브 콜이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laughs> 네, 너무 감사해요. 모든 분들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다들 <laughs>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Bye. Bye bye. Oh, I don't wanna leave. 어떡해. Bye.